Hello，大家好，我是你们的汉语老师刘灿虎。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원어민 강사 류찬호입니다. 네, 오늘도 나의 가벼운 중국어 수업 같이 시작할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제 6강이죠. 네, 어떻게 읽어요? 어서 오세요. 몇 분이신가요? 에 대한 복습인데요. 欢迎光临几位. 네, 그럼 계속해서 일단 먼저 원어민 발음 들어보기인데요. 제가 두 번 읽을 건데 한 번 천천히, 한 번 좀 빠르게 들어볼게요. 附近有一家新开的饭店，你去过吗？还没有。是什么饭店？ 좀 빠르게. 附近有一家新开的饭店，你去过吗？还没有。是什么饭店？ 다음 문장. 一家川菜馆，你吃不吃辣？没问题。我已经习惯四川菜了。좀 빠르게. 一家川菜馆，你吃不吃辣？没问题。我已经习惯四川菜了。好，今天下班以后一起去吧。好，今天下班以后一起去吧。 잘 들으셨죠? 네, 이번엔 같이 읽어볼 건데요. 먼저 빨간색 부분 같이 볼게요. 맞죠? 어떻게 읽어요? 有 맞죠? 有. 여기에서 뒤에 보시면 有一家什么什么饭店 있는데요. 여기서는 有 무슨 뜻일까요? 있다라는 뜻이에요. 있다. 그 다음 뒤에 보세요. 过. 过 앞에 보시면 동사가 있잖아요. 去过,去过. 뭐죠? 뭐뭐 한 적이 있다. 경험을 나타내죠. 去过는 가본 적이 있다. 기억하셨죠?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먼저 천천히. 附近有一家新开的饭店。你去过吗? 좋았어요. 이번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附近有一家新开的饭店，你去过吗？
네, 읽으셨죠? 네, 한 번에 완벽하게 저희 속도 똑같이 따라올 수 없어도 괜찮아요. 네, 여러분 반복해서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다음 문장 볼게요. 먼저 빨간색 부분 어떻게 읽어? 没有 맞죠? 没有 원래는 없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에서는 아직이란 뜻이에요. 아직. 还没有 무슨 말이죠? 아직이요. 아직이요. 뒤에 보시면 什么 어떤 뜻이죠? 무슨. 무슨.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먼저 천천히. 还没有是什么饭店? 좋았어요. 이번에 이어서 좀 빠르게. 还没有是什么饭店? 네, 좋았어요. 다음 문장 볼게요. 먼저 빨간색 부분. 우리 의문을 나타낼 때 뒤에 보통 마를 붙이잖아요. 맞죠? 동사 바로 뒤에 마 붙이면 돼요. 그러면 먹어요? 어떻게 물어볼까요? 吃吗라고 하죠. 근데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吃不吃? 먹다, 먹지 않다를 같이 붙여서 吃不吃도 마찬가지로 吃吗랑 같은 뜻이에요. 먹나요? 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그럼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먼저 천천히. 一家川菜馆你吃不吃辣? 좋았어요. 이번에 이어서 좀 빠르게. 一家川菜馆你吃不吃辣?非常好. 좋았어요. 다음 문장 볼게요. 먼저 빨간색 부분 보세요. 어떻게 해석해요? 아래 해석이 있죠? 이미 뭐뭐이다라는 뜻인데요. 이미, 이미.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没问题。我已经习惯四川菜了. 읽었죠? 네, 이번에 이어서 좀 빠르게. 没问题。我已经习惯四川菜了。非常好. 읽으셨죠? 다음 문장 볼게요. 빨간색 부분 어떻게 읽어요? 以后 뜻은 뭐뭐 이후, 뭐뭐 이후. 따라 읽어볼게요. 好，今天下班以后一起去吧。 네, 이번에는 이어서 쭉 읽어볼게요. 好，今天下班以后一起去吧。
네, 읽으셨죠? 좋았어요. 이번에 또 다음 문장 볼게요. 먼저 제가 두 번 읽어드릴게요. 欢迎光临，几位？两位，请给我看一下菜单。 이번 좀 빠르게. 欢迎光临，几位？两位，请给我看一下菜单。 다음 문장. 这个麻婆豆腐辣不辣？麻婆豆腐不辣，但是有点麻。 네, 이번엔 좀 빠르게 해볼게요. 这个麻婆豆腐辣不辣？麻婆豆腐不辣，但是有点麻。 잘 들으셨죠? 다음 문장 좀 길어 보이죠? 네, 먼저 천천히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 손 따라서 한번 쭉 같이 보면서. 我们的水煮鱼最有名，你们可以试试。好的，我们要一个麻婆豆腐，一个水煮鱼。 네, 이 속도 어때요? 좀 늦죠? 네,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 我们的水煮鱼最有名，你们可以试试。好的，我们要一个麻婆豆腐，一个水煮鱼。 네, 이 정도 속도 괜찮으시죠? 다음 문장. 还要一个干煸四季豆。好的，喝什么？ 다시 한번. 还要一个干煸四季豆。好的，喝什么？ 좋았어요. 来两瓶啤酒吧，冰的。好。다시 한번. 来两瓶啤酒吧，冰的。好。 네, 잘 듣고 계시죠? 이번엔 같이 연습해 볼 건데요. 빨간색 부분 볼게요. 어떻게 읽어요? 几 뜻은 몇, 몇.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欢迎光临。几位. 좋았어요. 이번에 붙여서 좀 빠르게. 欢迎光临。几位.
좋았어요. 非常好. 다음 문장. 빨간색 볼게요. 먼저 앞에는 이 한자 어떻게 읽어요? 给 맞죠? 给는 어떤 뜻이 있어요? 주다란 뜻도 있고요. 뭐뭐에게란 뜻도 있어요. 근데 이 문장에서는 에게란 뜻을 나타내고요. 뒤에는 이거 어떻게 읽어요? 一下. 一下는 뭐죠? 보시면 동사 뒤에 붙었어요. 이때는 좀 뭐뭐 하다라는 뜻이고요. 뭐 좀 뭐뭐 하다는 뜻이에요. 문장 따라 읽어볼게요. 两位，请给我看一下菜单. 좋았어요. 이번에 붙여서 两位，请给我看一下菜单. 네, 꼭 읽으셔야 돼요. 다음 문장 볼게요. 어떻게 읽어요? 辣不辣? 辣不辣 맞죠? 여기 보시면 不가 들어갔는데요. 그러면 A, 부, A 뭐죠? 맵나요? 라는 뜻이에요. 우리 보통 맵나요 할 때 뒤에 말을 단순하게 어떻게 물어볼까요? 辣吗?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辣不辣로 활용해서 다시 한번 똑같은 의미를 나타내요. 맵나요? 라는 뜻인데요. 문장 따라 읽어볼게요. 这个麻婆豆腐辣不辣? 네, 이어서 这个麻婆豆腐辣不辣?非常好, 좋았어요. 다음 문장 볼게요. 빨간색 부분 읽어볼게요. 有点儿 맞아요. 有点儿 무슨 뜻일까요? 뒤에는 형용사에 대해서 조금 뭐뭐 하다라는 뜻인데요. 살짝 뭔가 그리 좋지 않은 그런 표현을 할 때, 뭐 좀 춥다, 좀 아프다 할 때 이런 느낌의 형용사 수식할 때 쓰는데요. 조금 뭐뭐 하다예요. 따라 읽어볼게요. 나눠서 麻婆豆腐不辣，但是有点麻。非常好. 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麻婆豆腐不辣，但是有点麻。 네, 좋았어요. 다음 문장 볼게요. 여기에서 빨간색 부분. 첫 번째 어떻게 읽어요? 最, 最. 最는 어떤 뜻일까요? 가장, 가장, 매우, 가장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뒤에 可以, 可以는 뭐죠? 어떤 가능성을 나타내요. 뭐뭐 해도 된다라는 뜻이고요. 뒤에 동사 두 번 이제 반복했어요. 试试, 试试는 뭐뭐 시도하다, 좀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따라 읽어볼게요. 我们的水煮鱼最有名。
你们可以试试. 네, 되시죠? 이번에 이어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我们的水煮鱼最有名，你们可以试试. 읽으셨죠? 네, 계속해서 여기는 체크 부분 없죠? 그냥 따라 읽을게요. 好的，我们要一个麻婆豆腐，一个水煮鱼。 네, 문장이 좀 길지만 한번 좀 이어서 읽어볼게요. 好的，我们要一个麻婆豆腐，一个水煮鱼。 네, 읽으셔야 돼요. 계속해서 네, 다음 문장에서 빨간색 부분 어떻게 읽어요? 还, 还 뜻은 또, 또란 뜻이에요. 문장 따라 읽어볼게요. 还要一个干煸四季豆。非常好，이어서 읽어볼게요. 还要一个干煸四季豆。 좋았어요. 다음 문장, 이건 쉽죠? 네, 그냥 따라 읽어볼게요. 好的，喝什么？ 이어서 好的，喝什么？非常好， 좋았어요. 첫 번째 이 부분 어떻게 읽어요? 来, 来는 원래 또 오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오다일까요? 아니죠. 뭐뭐 주세요라는 뜻이에요. 뭐뭐 주세요. 따라 읽어볼게요. 来两瓶啤酒吧。冰的。 이어서 다시 한번 来两瓶啤酒吧。冰的。非常好， 좋았어요. 어떻게 같이 읽어볼게요. 好. 네, 다시 한번 好. 네, 좋다라는 뜻이죠. 이번엔 저희가 단어 학습할 건데요. 단어 학습 먼저 하고 뒤에 단어에 다시 한번 활용해 볼게요. 첫 번째 상하이 어떻게 읽어요? 성조 잘 보시고 따라 읽어볼게요. 上海. 다시 한번 上海. 좋았어요. 다음 단어 베이징은 어떻게 읽어요? 北京. 다시 한번 北京. 좋았어요. 이거 활용해 볼게요. 먼저 중간에 나온 이 단어 어떻게 읽어요? 有. 有는 뭐죠? 있다라는 뜻이죠. 그럼 제가 질문해 볼게요. 상해에는 동방명주가 있다. 읽어볼게요.
다음 문장. 베이징에는 만리장성이 있다. 네, 따라 읽어볼게요. 上海有东方明珠. 다음 문장. 北京有长城. 네, 좋았어요. 다음 단어 볼게요. 귀엽다. 어떻게 읽죠? 可爱,可爱. 재미있다. 어떻게 읽어요? 有意思. 다시 한번 有意思.很好, 좋았어요. 이번엔 문장 연습해 볼게요. 的는 어떻게 해석할까요? 뒤에 보시면 지금 명사가 나왔어요. 그럼 명사에 대해 수식해야죠. 그럼 이 명사, 이거 어떤 명사이다? 그럼 여기에 보시면 아이잖아요. 그럼 어떤 아이? 귀여운 아이. 질문해 볼게요. 다시 한번 대답해 보세요. 귀여운 아이 어떻게 말할까요? 중국어로. 다음 거 볼게요. 재미있는 게임. 어떻게 읽어요? 很好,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可爱的孩子. 다음 거. 有意思的游戏.非常好, 좋았어요. 다음 단어 볼게요. 달다. 달다는 뭐죠? 이성. 甜. 다시 한번 甜. 다음 거 볼게요. 시다. 酸. 다시 한번 酸. 네. 활용해 볼게요. 不가 있는데요. 앞에 앞뒤 보시면 어때요? 지금 같은 내용이 들어갔어요. 달아요? 어떻게 물어볼까요? 甜吗? 이렇게 하죠. 근데 甜吗 말고 다른 표현 어떻게 해요? 달아요? 달지 않나요? 그러면 똑같은 의문인데요. 다른 표현이죠. 질문해 볼게요. 다나요? 어떻게 말할까요? 이번에는 시나요? 很好, 따라 읽어볼게요. 甜不甜?酸不酸? 좋았어요. 非常好. 다음 단어 듣다. 듣다는 听. 다시 한번 听. 쓰다는 写. 다시 한번 写. 很好. 활용해 볼게요. 一下. 아, 一下. 一下는 앞에 뭐가 온다? 이제 동사가 오잖아요. 一下 어떤 뜻을 나타내? 좀 뭐뭐 하다. 정도가 조금 이제 약한 걸 말하죠. 그러면 여기에서 질문해 볼게요. 들어보다, 써보다.
따라 읽어볼게요. 听一下,写一下. 쉽죠? 네, 괜찮죠? 네. 이번에 보실게요. 아프다는 뭐죠? 아프다. 읽어보세요. 疼. 다시 한번 疼.很好. 좋았어요. 다음 단어 배고프다는 饿. 다시 한번 饿. 기억하셔야 돼요. 단어. 앞에 뭐가 왔어요? 어떻게 읽어요? 有点儿. 有点儿는 뭐 조금 뭐뭐 하다인데요. 뒤에는 이 형용사들 보면 정말 이 좋은 형용사는 아니잖아요. 살짝 뭔가 그렇게 살짝 뭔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형용사에 대한 수식을 쓸 때 조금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 보시면 조금 아프다. 좀 아프다. 어떻게 읽어요? 좀 아프다. 좀 배고프다. 따라 읽어볼게요. 有点疼,有点饿. 기억하셨죠? 이번에 단어 볼게요. 담배 피다는 어떻게 읽어요? 抽烟. 따라 읽어볼게요. 다시 한번 抽烟. 네. 그 다음 단어 술을 마시다 喝酒. 다시 한번 喝酒. 네, 술을 마시다고요. 또 활용해 볼게요. 어떻게 읽어요? 可以 무슨 뜻이 해도 된다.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담배를 펴도 된다. 읽어볼게요. 다음 술을 마셔도 된다. 네, 따라 읽어볼게요. 可以抽烟. 다음 可以喝酒. 괜찮죠? 어렵지는 않아요? 네. 이번 강의에서는요, 저희가 앞에서 나왔던 문장보다는 조금 단어가 추가되고 있잖아요. 이 추가된 단어들은 사실 우리 중국에서도 일상생활적인 이제 많이 활용된 단어들이잖아요. 이런 단어들은 반드시 외우시고요. 우리 중간중간 이렇게 문법 같은 게 들어가는데요. 그 문법은 이제 한국어 강사님께서 이제 강의하신 부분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들어보시고요. 저희 강의에서는 그 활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6강인데요. 다음 강의에서도 마찬가지로 저랑 같이 재밌게 연습하면서 중국어 한번 배워볼게요. 나의 가벼운 중국어 다음 수업에도 찾아뵐게요. 辛苦了，再见。